이번 체육 시간에는 유연성 왕 뽑기 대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누가 누가 더 다리를 넓게 벌리나를 테스트하는 것인데요. 1등은 누가 차지하게 될까요? 재용이와 예진이도 자기가 유연성 왕이 될 거라며 쉬는 시간마다 다리를 넓게 벌리는 연습을 하고 있네요. 이제 연습을 마치고 대회 날이 다가왔습니다. 실전에 들어가니 재용이, 예진이, 상기가 결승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다들 너무 잘해주어 누가 가장 넓게 벌렸는지 정확히 구별하기 어려웠습니다. 친구들에게 물어보니 어떤 친구는 재용이가 또 어떤 친구는 예진이나 상기가 가장 넓게 벌렸다고 주장해서 서로 다른 의견을 보였습니다. 과연 우리 반의 유연성 왕으로 누가 뽑혔을까요? 사실 각도의 단위를 알고 각도를 어림해보면 우승할 친구를 쉽게 찾아낼 수 있답니다. 그럼 함께 각도를 어림하고 각도를 재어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